그래요. 그런 걸로 해요. <laughs> 아, 뭐야 이건 또. 아,
야코님이 생각하기에는 누가 제일 작나요? 저 거짓말 아니고 이제 도마즈 합격하고 나서 구글에다가 도마즈 멤버분들 다 치면서 이제 그 삼면도 이런 걸 다 분석을 해봤거든요.
3년도 나는 없는데.
이 루명님 같은 경우에는 작게 할 생각이 없었는데 마마가 이미지상 뭔가 작게 그리면 될 것 같다 싶어서 작게 그린 거라고 하셨잖아. AA 컵이라고. 루명님이랑 묭님이랑 같다는 말이 맞지 않은 게 삼면도를 보면은 묭님은 생각보다 튀어나와 있거든. 그리고 심지어 본인이 마마기 때문에 <laughs> 언제든지 부풀게 할 수 있단 말이야.
그냥. <laughs> 뭔 소리야.
언제든지 부풀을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아 이거는 루명님이랑 묭님이랑 붙여놓으면 안 되고 묭님은 좀 있는 편이시고 루명님이 제일 작지 않나 싶습니다.
나는 있는 편이니까 그 정도로 한 거예요.
왜냐면 정면으로 봤을 때 이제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에도 굴곡이 있고 루명님은 약간 굴곡이 없지 않나 싶어가지고 이제 보면은 저는 이제 밑에 이제 언더 굽이 있잖아요.
보여줘 보세요. 근데 이거
근데 루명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면도 봤을 때 굽 자체가 없어서 본인은 몇 등 정도 예상하나요? 저는 이제 디아나는 뭐 가짜 가슴이지만 그래도 달려있기 때문에 디아나가 제일 크고 그 위에 이제 새로 모델까지 만드신 레아나님이 있잖아요. 레아나님은 뭐 새로 모델까지 만드셨잖아. 그러니까 레아나님 정도는 인정을 해드려야 되니까 그 위에 레아나님이 있고
가짜가
저는 약간 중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이거야? 이거야? 아, 이렇게 되는 거야? 아, 요거를 보면 그 뭐라 해야지, 많이 심각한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거 보니까 갈비뼈 그림자도 있잖아. 이게 뭔 뜻이냐면 진짜 살이 없은 거거든. 야들스틱. 그래서 먹으면은 살이 좀 붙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? 이건 좀 그냥 전체적으로 빼짝 마른 피들스틱 전형이 아닌가 생각을 하거든요. 에휴. 이게 와, 근데 이 사람들 개웃긴 게 나는 이거 도마즈 합격해도 나는 도마즈 아니다라고 열심히 항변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미 납득하고 인정하고 그래. 난.
납작 납작 납작가슴 당신은 납작 납작 납작가슴, 당신은 납작한 가슴.